예, 안녕하세요. 네. 저요. 저는 중앙로 이가에 사는 이재정이에요. 저 서울이에요. 네, 결혼해가지고 왔어요. 딸이 마흔한 살인가 사십일 년 됐겠죠? 음, 아들 하나, 딸 하나. 아들을 아직 안 갔어요. 네, 네. 그냥 만감이 교차하죠, 뭐. 음. 저는 뭐, 뭣도 모르고 했는데 딸이 결혼해 하니까, 아, 내가 이렇게 나이가 먹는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죠. 그리고 뭐, 사위를 너무 이뻐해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 음. 계속 일했어요. 뭐 이것저것 직장을 많이 다녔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요. 요양보호사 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엄마가 병원에 계셔가지고 이제 그거를 따가지고 했는데 이제 엄마가 이제 하려고 한 두 달인가 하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제 내 마음같이 하는데 그게 또 안 되더라고. 사람 마음이 뭐 초심을 잃지 말자 하는데 이제 삼 년 차니까 그게 좀 마음이 변하더라고. 음, 사람이 케어한다는 게 힘들어요. 음, 내 마음 같지 않더라고. 인생 막 배우는 거죠. <laughs> 약간 긍정적으로 살고, 음, 또 좋은 친구들하고 수다도 많이 떨고, 뭐, 그러니까 옛날에는 안 그렇더니 이제 지금 나이가 먹으니까 그러더라고요. <laughs> 좀 곱다는 소리를. 근데 고운지 안 고운지 모르는데 하여튼 즐겁게 살려고 노력해요. 또 건강하니까 또 그런 일도 하고, 그죠? 건강하니까. 부족한 엄마지만 그래도 잘 커줘서 고맙다는 말. 열심히 살았으니까 뭐 알겠지 뭐 자식들이. 그죠? 마흔 살서부터 열심히 일했으니까. 음. 그냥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일하고 싶고요. 음. 아프지 말아야 돼, 첫째. 음, 진짜 요양원에 일에 있으니까 저도 우울증 오는 것 같아요. 암만 뭐 젊어서 잘 나가면 뭐해. 건강을 잃고 이러니까 그렇더라고요. 아프지 말고 집에서 그냥 노년을 보내게끔 내가 이제 그거는 내가 스스로 해야지. 내가 내 몸도 가꿔야 되고. 음, 그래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 느껴요. 그래서 아침에도 뭐 어림지도 운동 갔다 오고 일 없을 때는 열심히 살려고 해요. 근데 행복해요, 요새. 매달 월급 받잖아. <laughs> 아, 아, 네, 감사해요. 네, 네.